안녕하십니까. 숭의동 해피돌 뉴스의 장정선입니다.
안녕하세요. 해피돌 뉴스 진행을 맡은 임경자입니다.
해피돌 뉴스는 인천 남구 숭의동과 숭의복지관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우리 주민들이 직접 취재한 다양한 기사를 만나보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오늘 벌써 두 번째 시간인데요. 더욱 알찬 뉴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라매 보육원 봉사활동 소식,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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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나물 나눔 사업, 그리고 청춘대학의 성비 불균형에 대한 문제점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훈훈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엠지 마을금고 제물포 여성대학에서 진행하고 있는 봉사활동 소식 들어와 있, 있습니다. 곽영숙 기자님 안녕하세요.
시민기자 곽영숙입니다. 저는 인천 제물포에 위치한 새마을금고 여성대학에서 동문에서 보라매 보육원으로 봉사활동을 가고 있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이곳은 인천 동구에 위치한 보라매 보육원입니다. 미취학 어린이로부터 고등학생까지 사십여 명의 아이들이 모여서 함께 지내고 있는 곳입니다. 봉사하는 날이면 먼저 전체 회의를 통해 오늘 활동 내용을 공지하고 친목도 다지면서 힘차게 시작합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청소, 세탁 봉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제물포 여성대 다니면서 졸업하면서 바로 시작했어요. 마음 맞는 언니들하고.
에, 바닥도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냉장고 안도 청결하게 정리해줍니다. 옷가지들도 세탁해서 가지런히 널어주고요. 엄마의 손길처럼 꼼꼼하게 청소해주고 있어요.
세면대 주변이 깨지고 있거든요. 거기 좀 잘 보수해 주시고요. 필요한 것도 좀 잘 사놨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손길로 이렇게 여성대학 후원자분들께서 하나하나 꼼꼼히 관리해 주시니까 아이들 청소한 날이면 이렇게 집이 깨끗해졌냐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 후라이팬이나 그리고 전자레인지, 밥솥 등 아, 굉장히 오래 쓴 제품들이 많았었는데 어, 이번에 이렇게 좋은 제품으로 다 어머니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챙겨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라매 보육원은 많은 단체에서 오셔서 다양한 방면으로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봉사자와 후원자들의 사랑으로 더욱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곽영숙 기자님 잘 봤습니다.
여성대학 분들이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은데요. 활동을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네, 회원들끼리 단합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누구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하고 보람된 것 같아요.
네, 곽영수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은 숭의복지관의 콩콩콩 사업을 소개해 주신다고 합니다. 윤옥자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민기자 윤옥자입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숭의복지관의 콩콩콩 사업에 대한 소식입니다. 콩콩콩 사업이란 남구 지역 독거 어르신들이 직접 콩나물을 키워서 이웃과 나누며 소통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보시죠. 콩콩콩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저희 숭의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콩콩콩 사업은 지역 내 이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복지관에서 콩콩, 콩나물콩을 나눠드리면서 어르신들에게 소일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어르신들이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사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업입니다.
참여자들은 추첨과 회의를 통해서 결정이 되고 한 달에 한 번씩 복지관에서 콩을 구입해서 남구 지역 독거 어르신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내가 시작한 지 삼 년 됐나 봐.
삼 년 되셨.
좋아지죠 아무래도 갖다 주고 나온 모르는 사람 내가 이거 한번 끓여잡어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콩나물은 뭐 시장 가면 많은데 그러는 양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길렀어요.
음,
그러면 나중에 보고 아유 맛있어요. 그러지.
음, 그러시구나.
어, 많이 나와.
어, 몇 집 먹어요?
몇 집 먹어. 이 아랫집에서 내가 이 아랫집이 저기 허리 다쳐갖고 다리 짤록짤록하는 남자 있어.
음, 아, 음, 음,
그래서 몇 번 갖다 줬더니 여기는 이제 구십여섯 살 먹은 할머니 있어서 저께도 조금 안 길러서 이제 요만할 적에 뽑아줬지.
음,
그랬더니 국 끓여서 뭐 몇 번을 국 끓여서 잘 먹었다고 그러더라고.
음.
콩나물은 수시로 물을 주고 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가림막을 덮어 놓아야 하는데요. 이렇게 직접 기른 콩나물은 파는 콩나물보다 훨씬 맛있고 이웃과 나눠 먹을 수 있어서 더욱 좋다고 합니다.
윤옥자 기자님 취재를 아주 잘해주셨는데요. 마치신 소감 한 말씀 해주실까요?
제가 그분들 댁에 직접 방문해 봤는데 너무들 좋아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예산 관계로 열 분만 참여하고 계신데 이 사업이 널리 알려져서 후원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면 좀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리실 수 있겠죠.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후원금은 한 구좌당 만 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지원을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은 숭의복지관 숭의청춘대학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번 소식은 누가 준비하셨나요?
네, 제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 해피돌 뉴스에서 청춘대학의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유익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이상하게도 남성분들은 여성분들보다 많이 적은 편인데요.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청춘대학의 라인댄스 수업 모습입니다. 칠십여 명의 학생들이 수업을 받고 있지만 그 중에 남자는 딱 두 명뿐입니다. 노래교실도 마찬가지. 백 명이 참여하는 노래교실에 역시 남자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전부 여자들뿐이 없고 남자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에, 노래교실 가니까 거기 한 백 명밖에 없어. 그리고 라인 댄스에도 한 두 명밖에 없고. 이 프로그램이 우리 노인들한테 적합한 프로그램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우리 복지관에서는 그런 시설이 너무 미비한 것 같고 또 프로그램이 여자들을 위주로 한 프로그램이지 남성을 위한 프로그램이 너무 미약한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홍보가 부족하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인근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남자 노인들이 복지관의 프로그램을 몰라서 못 온다는 것입니다. 성비 불균형에 대해 알고 있는지 담당자를 만나봤습니다.
네, 현재 이용자 남녀 성비는 팔 대 이에서 칠 대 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남성분들의 흥미를 끌 수 있는 스포츠 혹은 이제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사교 댄스 혹은 스포츠 댄스 등의 프로그램들을 구성하여 진행할 계획이 있고, 이제 수요를 조사하여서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숭의복지관의 청춘대학에는 지금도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앞으로는 남녀가 균형 있게 참가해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청춘대학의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네, 임경자 앵커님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해피돌 뉴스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소식, 행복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